남서방면옥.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광래입니다. 지난주에 이거 먹으러 왔다가 지난주에 그냥 쉬어가지고 이 가게가 못 먹은 남서방면옥 같습니다. 뭐 집에서 걸어서 한 10분 좀 넘게 걸려요. 현대시장 쪽에 있고, 아무튼 들어가서 냉면 맛있게 먹어볼게요. 요새 어떻게 날 추워지고 나서 더 냉면, 슴슴한 평양냉면 스타일에 많이 꽂혀서 일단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저 물냉 먹을게요. 서비스요?
칼국수 서비스.
아, 예, 주시면 감사하죠. 예. 동치미를 한번 먹어볼까? 동치미. 아.
아우, 맛있다. 야, 이 동치미 국물에 그냥 면 말아서 먹어도 되겠다. 칼국수도 있구나. 아유, 동치미가 끝장나네. 동치미. 김치 겉절이 진짜 맛있어. 이 겉절김치 칼국수랑 먹으면 끝이네, 끝. 깍두기도 많이 안 달고 딱 좋네.
그거 아, 목욕 갔다가 볶아서 많이 먹어보려고. 왜 눈을 안 먹냐? 나 원래 그거 안 먹잖아. 모르잖아. 얼마야?
자, 여러분 평양 물냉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육수부터.
예? 2시야. 자기가 2시야.
일반적인 평양냉면보다 맛이 훨씬 있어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좀 거무죽죽 하잖아요. 약간 그 간장 베이스의 맛이 나요. 근데 입에 닿을 때는 살짝 그 간장 베이스의 짭짤한 맛이 나는 것 같은데, 또 목구멍을 타고 배로 싹 들어갈 때는 너무 순하고 부드러워서 매력 있어요. 매력 있어. 아, 맛있다. 최고 최고. 일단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면에 이렇게 검은 메밀이 엄청 많이 성분되어 있어요. 그리고 면 자체도 기성면이 아니라 옆에 제분하시는 이 상가가 따로 있더라고요. 바로 옆에. 그래서 이 면이 엄청 기대돼요. 진짜 순메밀면. 메밀 함량이 엄청 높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뜨거운 데 본질이슴이 아니고 본질이슴이다.
여러분 보통 이렇게 메밀이 많이 들어가면 면에 탄성이 좀 없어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쫄깃해요. 살짝 미묘하게.
아, 안 돼, 안 돼.
면이 매끄러워요. 그리고 적절한 탄력. 보통 툭툭 끊어지는 그런 메밀면을 생각했던 분은 이런 면도 있구나, 되게 매력있다 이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오이랑 이렇게 수육이 올라가 있거든요. 얘기 안 해도 딱 보면 이제 소고기인 거 느껴지시죠? 가운데 이렇게 싱 힘줄도 이렇게 보이고 맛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laughs> 고기가 맛있다. 고기에서 뺀 육수 진짜 맛있다. 여러분 그러면서 진짜 깜짝. 자, 여러분 서비스로 주신 칼국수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칼국수 국물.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뭐지? 멸치를 뺐나? 국물 굉장히 순하고 이 냉면하고 결이 비슷해요. 여기 남서방 면옥만의 이 맛이 있네. 아, 딱 봐도 방금 뽑은 수제면, 이 울퉁불퉁하고 살짝의 이 미묘한 차이가 있는 면 간격. 이거는 겉절이랑 먹어야 돼. 와, 대박이다. 아, 맛있다. 일단 여러분 냉면에 다시 집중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보통인데도 면 양이 상당해요. 곱빼기 수준이.
주일날이라든가
제가 웬만하면 잘 안 넣는데 겨자랑 식초를 조금씩만 넣어서 먹어볼게요. 지금 벌써 육수를 거의 반 이상 먹어서
많이 딴다면서.
식초랑 겨자를 좀 넣어서 풀어서.
안경도
근데 워낙에 육수 자체가 매력이 있고 맛이 있어서 겨자 식초 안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오이 좋아.
아까 10시 5분이나 10분이 온다고 했잖아.
확실히 식초를 넣으니까, 겨자를 넣으니까 더 새콤함이 확 살아나네. 딱 식초 겨자 넣으니까 살짝 함흥냉면 스타일. 여러분, 이 평양물냉면이 그 슴슴한 육수라서 평양냉면이 아니라 메밀 성분도 많이 들어가고 이제 고기 육수에 그 기본 베이스를 두고 해서 평양냉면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어제 술 먹어가지고 오늘 낮까지 힘들었는데 해장에 짤 없네요.
바로 집 앞이야. 주일날은 집에 조용하고 토요일날은 얘 얘가 없으면 안 되더만.
아, 건축인가 봐.
응. 조카라며. 하셨어? 안 하셨지? 네. 조카라면 큰아버지네.
이제 칼국수 먹어야죠. 여러분, 이거 두 개 먹으면 양이 상당해요. 이 서비스는 제가 봤을 때 둘이 와서 하나 주는 걸 나눠 먹어도 될 정도인 것 같아요. 만약에 주신다고 하면. 근데 너무 감사하네. 이게 인천의 정이죠. 잠깐만 퇴근 좀 하고.
날씨도 좋아. 눅눅도 같은데 포근한 게 되게 탁해.
다음에는 이 칼국수 친구랑 먹으러 와도 괜찮겠는데? 제 옛날 회사 사장님이, 이사님이 이 칼국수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이게 모시고 오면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이 투박한 면이 진짜 매력이다. 이 입안 치는 그 맛 아시죠? 면 보세요, 면.
왜 맨날
응? 이게 너무 좋아, 나는. 이 도톰한 면이 입술을 치고 혀랑 입 안을 막 꿈틀꿈틀 씹을 때 돌아다닐 때 그 식감. 제가 그래서 여러분 소름 돋았어요, 소름. 와, 이런 거 너무 좋아. 전체적으로 막 이렇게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좋아. 이 냉면도 제가 봤을 때 평양냉면이나 일반적인 냉면 기대하는 분들은 약간 간장 베이스인데 약간 별 맛이 이럴 수 있는데, 요거는 조금 몇 번 먹어봤을 때 이 매력을 알 것 같아요. 오늘은 나가서 내가 따로 뒤에 후기를 쓸 필요가 없네. 꼭 찾아올 만한 가치가 있는 가게네요.
거기에 먹는 줄 알고
약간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그런 칼국수 느낌이.
이런 것들.
이 송송 썬 파 향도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하다.
다 먹으면 당뇨 걸려. 살쪄. 아, 여러분, 남서방면옥, 우리 인천 동구 현대시장 옆에 있는 남서방면옥. 냉면 좋아하시는 분들, 인천의 냉면집 찾아다니시는 분들은 한 번쯤 오셔서 드실 만한, 정말 착하고 가격 싸고 맛있고 인심 좋은 <clears throat> 그런 가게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너무 잘 먹었고 또 집에 설렁설렁 가서 좀 주말을 잘 쉬면서 마무리하고, 아, 이제 공부하고 있는 시험이 이제 한 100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제가 술도 안 먹고 다 공부만 하려고요. 아무튼 여러분, 또 우리 세모면 semoflix 다음 맛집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해요. 다음에 만나요. 광방.
하도 안 해먹어서 콩국수 어디 있는가 모르겠어.
아, 잠깐만. 예, 선생님 또 먹으러 올게요. 예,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아유. 사장님 엄청 친절도 하세요, 여사장님. 아유, 아무튼 여러분, 면 좋아하시는 분들, 냉면 칼국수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인천 동구 현대시장에 남서방면옥 꼭 와서 맛있게 한번 드셔주세요. 광바.
다치진 않았고 뭐든 않고.